네, 자 시작할게요. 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합격의 법학원에서요, 어, 노무사 일 차 시험 대비 경제학을 담당하는 장성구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이렇게 서게 된 이유는요, 우리 일 차 공부를 하기 위한 경제학 어떻게 할 것이며 왜 선택해야 될 것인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노무사 시험은 여러분들 아시겠듯이 어, 지금 여러 자격증 중에서 가장 핫한 자격증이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언제까지 계속 좋아질지 모르겠지만 지금 준비해서 빨리 붙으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뭐 괜찮은 어, 제일 좋은 자격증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수험생이 되는 건 되게 쉽습니다. 그냥 공부를 시작하시고 합격의 법학원 등록하시고 뭐 신림동을 왔다 갔다 아니면 동영상으로 강의를 들으시면 어, 수험생이 돼요. 예, 진입은 굉장히 진입장벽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험생이 됐어요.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어, 일 차 관문을 한번 통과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제 많은 자격증이 있잖아요. 뭐 변호사, 뭐 회계사, 뭐 감평사 있는데 일 차 시험에서 이렇게 관문이 이렇게 낮은 시험은 사실 극히 드뭅니다. 사실은 보면 다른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합격률이 뭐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그렇게 되기도 하는데 노무사 시험에서는 사실 일 차 시험의 합격 관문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합격하고 있습니다. 옛날엔 칠십 퍼센트인데 또 많이 좀 줄긴 했지만 절반 이상이 합격을 해요. 그러니까 이 차 공부를 하시고 일 차 공부를 거의 손 놓고 안 하시다가 막판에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보통 떨어지시는 분들은 너무 방심하고 이 차에 신경 쓰다가 일 차에 너무 준비를 안 했거나 아니면 뒤늦게 이제 진입을 해가지고 한번 시험이나 봐볼까 하시는 분들이 좀 떨어지는 건데 사실 요것도 좀 쉽진 않아요. 그렇지만 좀 준비를 잘 하시면은 무난히 다 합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모든 시-, 이런 고시 아니면 자격증 시험 중에서 이렇게 일 차 합격률이 높다라는 것은 사실 되게 좀, 어, 좀 이렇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 차 시험 채점을 하시는 교수님들이 너무 부담이 돼요. 그래서 내년이 될지 내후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합격률은 좀 이렇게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해요. 뭐 그걸 예고를 하고 난이도 조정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게 당장 내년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와 해서 합격률이 만약에 한 사십 퍼센트로 떨어지게 되면 또 이제 뭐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일 차도 좀 신경 쓰고 준비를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자, 그래서 일 차는 대부분 다 통과를 하시는데 이렇게 해서 이 차 수험생이 됩니다. 학원을 가는데 아시죠? 이 차 합격률은 또 구 퍼센트예요. 또 너무 작아요. 왜냐면 일 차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으니까 당연히 이 차 시험에서 한 삼백 명 뽑게 되면은 시험이 삼천 명 시험 보면 한 십 퍼센트 미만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십 퍼센트라 하면은 시험을 보는 사람이 열 명이 있으면 그냥 과목당 평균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떤 과목은 내가 열 명 중에서 최고의 답안을 쓰는 경우에만 합격을 한다고요. 이 차 관문이 굉장히 좁아요. 자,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일 차 퍼센티지가 만약에 한 삼, 사십 퍼센트다라고 하면 일 차에 붙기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일 차를 통과해야 되니까 다른 선택 과목 중에서 저도 경영학을 추천을 해요. 경영학이 아직은 쉽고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일 차 퍼센티지를 낮추려고 출제위원들이 노력을 하게 되면 아마 경영학의 난이도가 엄청 올라갈걸요. 그럼 이제 경영학 지금도 뭐 이렇게 좀 쉬워가지고 표점이 뭐 이렇게 떨어지고 그런데 아마 만만치 않습니다. 경영학 그렇게 무시할 만한 게 아니고요. 거기다 여러분들이 인사와 뭐 경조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해야겠지만 노경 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경영학 하시는데 아, 상관없어요. 저는 꼭 이거 들으시라는 뜻은 아닌데 만약에 경영학 할 때 거기에 뭐 회계학, 재무관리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생산관리까지. 근데 그 사실 뭐 의미가 없지 않을까요? 차라리 그럴 바에는 노경을 하겠다 그러면 그냥 경제학을 선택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만약에 경영학의 난이도가 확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노경을 선택하겠다. 그렇게 하면은 당연히 우리가 경제학을 하는 게 낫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일 차는 붙어야 됩니다. 아니요, 우리한테 중요한 건 이 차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면 일 차의 합격문은 굉장히 넓지만 이 차 합격문은 굉장히 좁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합격을 하시게 될 텐데, 자, 이때 이 안에 이렇게 조금 폭을 우리가 돋보기로 한번 살펴본다고 합시다. 돋보기를 이렇게 쫙 봤더니 어, 노경, 민소, 경조 이렇게 있습니다. 노경이 일부는 어떤 분이 효자 과목이라고 하는데, 효자 과목이라고 하는 게 시간 절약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수험 공부를 할 때 뭐 한 뭐 얼마 공부를 안 했다 하는 분도 있고요. 맞는 말이에요. 사실 공부를 좀 잘 해놓으시면 그래프 속에 모든 걸 다 담아낼 수 있기 때문에 암기할 것도 뭐 이렇게 현출하기 위해서 막 머리를 쥐어짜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 내용들을 잘 술술술 논리적으로 풀어내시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효자 과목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점수 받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음, 혹자들은 와, 노경에는 엄청난 고수들이 많아서 점수 받기 힘들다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뭐 그냥 고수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대충대충 공부를 하셔서 그래요. 그냥 그래프도 그냥 야 암기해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경제학은 그래프랑 수식과 말이 필요한 건데 보통 그냥 암기하세요. 그러니까 인사나 뭐 이렇게 다른 과목 암기 과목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하시다 보니까 그래프가 왜 상방 이동하지? 그런 거에 전혀 대처를 못 하시고, 그리고 너무 공부량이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산 문제 같은 거에 막 헉 하고 당황하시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어렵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보통 노경 어 작년에 수업 들으신 분들 중에서 보통 이제 육십 점 넘은 사람이 대략 한 오백 명 시험 보면 한 오십 명 정도 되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육십 점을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넘으신 분들 중에서 뭐 육십육 점, 육십오 점, 육십삼 점, 육십 점, 육십일 점 이 정도 되신 분들이 꽤 계신데, 넘는 사람과 넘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뭔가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넘으신 분들은요, 우선 답안지에 경제학적 마인드가 이렇게 풍부하게 좀 실려 있어요. 어, 경제학적 마인드, 저 경제학과 아닌데 가능할까요? 네, 우선 첫 번째는 경제학과로서 이게 준비하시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그리고 경제학과인데 또 사실 또 까놓고 보면 경제학 마인드가 뭐 그렇게 있지는 않습니다. 과가 이제 경제학과일 뿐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경제학적 마인드라는 건 뭡니까 하면 직관적인 아이디어가 서술형으로 잘 설명이 돼 있어야 되고요. 또 그 안에 이제 정확한 그래프와 또 간략한 수식으로 내용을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이게 잘 버무려졌을 때 고득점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봤을 때 또 야, 답만 맞추면 그냥 점수 주는 거, 아, 그건 아니에요. 그 이제 서술형 시험에서는 뭔가 자기가 논리적인 흐름뿐만 아니라 이번에 육십육 점 받으신 분이나 고득점 하신 분들도 보면은 이번엔 좀 유난히 문제가 너무 쉬웠거든요. 내년엔 조금 난이도가 올라갈 것 같이 보이는데 좀 더 하셔야 돼요. 지금은 사실 했다라고 하기는 그렇죠. 이번 시험은. 어, 그런데 만약에 육십육 점 받으신 분 어떻게 받았나요? 물어봤더니 가능한 한 물어보는 거는 잘 쓰고요. 거기다가 무슨 좀 약간 묻지 않는 거, 나 이렇게 공부 많이 했어라는 것을 잘 버무려서 답안지에 쓴 거예요. 그러니까 묻지도 않았는데 뭐 탄력성이라든가 사중손실이라는 걸 다 집어넣었더니 채점자가 사실 문제가 쉬웠으니까 변별력이 없잖아요. 다 정답은 맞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뭔가 좀 추스려야 되기 때문에 뭔가 남과 차별화시키는 요인, 제가 우리 카페에다가 차별화시킬 만한 요인들 몇 개 이렇게 총평해서 써놨거든요. 그런 걸 이렇게 쓰신 분들은 아마 이렇게 육십 점 중반이나 그렇게 점수를 받지 않았을까. 그게 안 되신 분들은 어 나는 공부 되게 열심히 했고 다 맞춘 것 같은데 왜 점수가 오십오 점이지? 음, 왜 오십팔 점이지? 이렇게 되는 분들은 아마 거기서 차이가 납니다. 자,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냐면 내가 만약에 그냥 경조나 민소를 선택할 거면 당연히 그냥 경제학보다는 경영학 하는 게 난데 노경을 선택할 거다. 근데 만약에 경영학을 선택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이해가 되지 않는 음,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마 그래요. 그런 분들은 아마 답안지도 제가 이해가 좀 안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강요하는 건 아닌데 음, 노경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좀 고득점 하겠다, 아니면 이제 오십오 점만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어요. 그냥 경영학 하신 다음에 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수업 시간에도 이 차 강의할 때도 연기 때 경제학 마인드를 설명드리긴 하는데, 이왕이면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일 차랑 이 차랑 보완성이 굉장히 높아요. 혹자는 문제를 잘 보지 않으신 분들이 야, 뭐 보완성이 별로 없다 이렇게 하는데 아니요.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선택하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볼게요. 노경을 선택하는데 우리가 이 차 강의를 가지고 밑에 경제학 마인드를 심어드리긴 하지만 일 차가 굉장히 경제학적 마인드를 심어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직방으로 연결됩니까? 점수로? 그건 아닌데 알게 모르게. 그러니까 이제 손흥민이 스트라이커로 이제 공격수로서 활약을 하게 되는데 손흥민 같은 경우에 골을 많이 넣고 싶어요. 그렇다고 이제 골 넣는 기술 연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초 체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거, 그림 그리는 연습, 경제학적인 어, 어떤 개념을 서술하는 방법, 그런 게 또 일 차 때 제가 좀 설명을 드립니다. 그걸 하고 반복해서 이 차 때 연기라든가 일 기 때 또 다시 하면서 이렇게 답안 작성하는 연습을 하시게 되면, 그러면 이 자기가 알게 모르게 이렇게 답안지가 이렇게 한층 한층 높아지는 퀄리티 있는 답안지를 쓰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많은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첫 번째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아니 이거 경제학이 막 국제경제도 있고 화폐금융론도 있고 하는데 이거 너무 많이 우리 노경과는 거리가 먼 거 아닙니까? 아, 맞아요. 그럴 수 있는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요, 대부분 학원에서 강의하시는 분들도 음, 보통 이제 공무원이라든가 회계사 이런 강의를 좀 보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그거는 당연하죠. 여기 보시면 범위가 되게 넓어요. 근데 만약에 노경은 주로 이제 생산 요소 시장하고 우선 무차별 곡선이라든가 효용극대화라는 소비자 선택, 그걸 기반으로 해서 완전 경쟁, 독점, 수요 독점 이런 걸 보기 때문에 한 미시경제학의 요 한 일부분 정도 된다고 할까요? 거기에다가 무슨 가끔 뭐 실업이라든가 뭐 그런 것도 나올 수는 있긴 하지만 요 정도예요. 근데 노무사 시험에서는요, 이렇게 많은 걸 하진 않고요. 사실 요 노란 색깔 정도만 시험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다른 보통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있는 것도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음, 우리가 크게 시험에 나오지 않는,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카페에다가 거기다가 이제 분석을 해놨어요. 음, 노동경제, 노경과 관련 있는 일 차 문제들 보니까 스물다섯 문제에서 한 열다섯 개 정도가 아, 비슷하더라고요. 또 경영학은요, 보통 표점이 떨어지는데 노경 같은 건 표점이 좀 올라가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냥 다른 거 다 안 하고요. 사실은 노경과 관련된 부분만 공략하셔서 제대로 하신다 하면 스물다섯 개에서 한 열다섯 개, 열세 개 정도는 맞출 수 있어요. 그럼 점수가 대략 오십 점 정도 되거든요. 그럼 실제 점수는 한 육십 점에서 칠십 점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제가 설문조사를 해보고 합격하신 분들한테 물어봤더니 일 차 듣고 객관식 듣고 하신 분들은 또 점수가 이렇게 많이 잘 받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 개 틀리거나 두 개 틀리거나 이렇게 됐기 때문에 제가 이제 요게 맞춰서 좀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절대 범위가 광범위하다 그런 것은 아니고요. 어떤 도움이 있냐라고 하면 첫 번째는 경제학 마인드 형성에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는 노경에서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게 이번에도 유보임금 계산하고요. 재작년에도 엠알에스 계산하고요. 또 작년에도 노동소득과 관련된 그런 걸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는데 그런 거 할 때 도움돼요. 그래서 노동 수요와 공급과 그걸 이용해서 균형이 어떻게 결정되는가, 더 나아가서 엠알에스 이것도 많이 틀리시더라고요. 막 암기하니까 틀리죠. 순서도 바뀌고 엠알티에스 계산하는 거 이런 거 다 사실은 일 차 때 하는 거예요. 일 차 계산 문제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마 내년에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게 또 이번엔 탄력성 계산하는 문제가 나올 텐데 이것도 아무 생각 없이 막 하시게 되면은 계산을 못 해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꼬면 아예 못 풀기 때문에 우리가 요런 계산 문제를 사실 일 차 객관식 시험에서 대비를 하게 돼요. 아, 그 시험에 나옵니까? 아, 시험에 나와요. 음.
그리고 이제 가끔 뒤에 실업률 계산하는 거, 고용률 계산하는 거 이런 문제가 있는데 저도 이 차 강의할 때 좀 설명드리긴 하지만 그것도 일 차용이에요. 일 차용. 그러니까 그런 거 계산 문제 대비하는 거 연습을 미리 하고 또 이 차 때도 연습하시게 되면 두 번, 세 번 연습하게 되는 거니까 어, 노경이 한층 좀 쉬워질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약간 불이타를 제, 제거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가끔 이 차 때 뜬금없이 뭐 필립스 곡선, 옛날 교수님들 책, 우리 쓰는 이 차 강의, 어, 보레아스 책이나 아니면 뭐 에렌보 교수님 책도 나와 있긴 한데 뭐 실업과 인플레이션과 관계를 나타내는 필립스 곡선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불평등을 나타내는 지니계수라든가 실업률을 측정하는 거, 그리고 실업률에 포함되는 거, 실업률의 유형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구조적 실업이니 마찰적 실업이니 뭐 탐색적 실업이니 그런 거 되게 중요한 건데 일 차용이에요. 일 차용. 근데 이 차에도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노동경제이기 때문에. 그럼 이게 만약에 혹시 실업의 유형에 대해서 나왔어요. 산업구조가 바뀌게 되면서 오, 실업률이 높아진다. 자, 이런 거에 대해서 써라. 그럼 이제 그런 얘기를 할 때 일 차 때 봤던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사실 쓰시면 돼요. 그리고 뭐 핵시올린 정리, 비교 이론 이런 것도 막 공부를 하시는데 이런 것들 다 일 차용입니다. 그러니까 일 차 때 공부를 하시고 어, 어떤 거에 비교 우위가 있으며 무역 과정에서 어떻게 노동 근로, 노동소득이 증가하는가 감소하는가 등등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일 차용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차 공부할 때 이거를 막 하시게 되면은 공부량이 엄청 많아지고 초점이 흐트러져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메인이 되는 맥을 잡아가지고 노동수요 그리고 노동시장의 균형 거기에 초점 맞춘 다음에 기타 파트를 조금 공부하시면 되는데 어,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외에 혹시 불이타성 된 문제들을 우리가 일 차 공부하시면서 커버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경제학을 선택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너 교재는 뭐로 할 건데 작년에는요, 음, 여러분들이 하도 경영학이 너무 분량이 작아가지고 경제학도 좀 분량을 작게 하려고 제가 강의를 딴 데 공무원 저기 회계사 이런 데 하던 강의에서 필기노트를 만들어서 그걸로 교재를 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복습하실 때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거기 내용 서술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필기노트로 하진 않고요. 교재는 와이드 경제학이라고 제가 그 다른 교수님들하고 같이 공저한 책이 있거든요. 경제학 약간 입문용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영기 때도 보통 기초경제학 설명하는데 그거보다도 조금 더 이게 좋긴 해요. 그래서 요 와이드 경제학이 더 쉬워요. 그래서 그 안에 이런 내용들도 조금 설명을 드리고 요약 정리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약간 서술형 개념을 잡는 연습 하는 것으로 우리가 쓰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딱 노무사용으로 맞춰서 어떻게 좀 따로 낼까 했는데 얇게 하려면 이렇게 우리가 요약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죠. 노경을 대비하는, 노경은 논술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서술돼 있는 책이 아마 장기적으로 봤을 땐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만 하셔도 대부분 커버가 되고요. 그리고 사실은 노무사 일 차 할 때는 객관식 강의를 꼭 들으셔야 돼요. 혹자들은 이렇게 잘못된 선택하는 분들이 있어요. 만약에 아, 둘 다 듣기는 저는 힘듭니다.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거 이론 강의 듣지 마세요. 이론 강의 듣지 마시고 우리가 영기 때 하는 기초적인 경제학 내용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요 객관식 강의, 요건 따로 제가 노무사용으로 쓸 거예요. 좀 얄팍하게, 얄팍하지만 어, 우리 노무사용 기출은 다 담고 공무원이나 다른 시험 문제 중에서 그리고 아니면 제가 냈던 문제 중에서 노무사랑 비슷한 문제들을 좀 모아가지고 쓸데없이 어려운 거 빼고, 그냥 공무원이나 회계사 문제, 이런 감평사 문제는 우리랑은 목적 적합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경제학 일 차 시험 중에서 난이도가 제일 낮은 게 사실은 어, 노무사 시험이에요. 그래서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거의 수능, 수능 비슷한 정도까지 내려가 있단 말이에요. 차라리 그게 더 어려울 수 있죠. 그러니까 조금만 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차라리 이 객관식 강의를 좀 들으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칫 잘못해가지고 야, 난 이론 강의 듣고 막판에 문제 한번 풀래, 문제 안 풀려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차 강의도 수업을 쫙 듣고 답안 쓰는 연습 안 하면 시험장 가서 답안 못 쓰는 거랑 비슷해요. 자, 그래서 만약에 좀 기초가 좀 부족하시고 아, 나는 이 차 노경을 제대로 해야겠다 하시는 분은 제가 봤을 땐 약간 중복될 수 있겠지만 요 기초 이론 설명 강의를 일 차용을 들으시고 객관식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좀 공부한 적이 있고 그리고 좀 뭐 혼자서도 좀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노경 준비하니까 기초적인 내용을 안다라고 하시면 요거는 안 들으시고 그냥 차라리 객관식 강의만 들으셔도 시간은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객관식 강의 제가 풀어드리는데 이해가 안 되시면은 그럼 차라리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하시는 방법을 택하셔도 괜찮고요. 자, 아무튼 지금 말씀드린 거는 뭐냐라고 하면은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이 차거든요. 그래서 너무 일 차에 어 신경 안 쓰는 건 잘못된 거고요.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일 차 합격률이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 아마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진짜 내년 내후년은 아마 저렇게 육십 퍼센트로 가는 건 놔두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근데 아무튼 음 그래서 만약에 노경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일 차 때 경제학을 좀 선택하시면 그게 이 차 노경에서도 고득점을 얻는데 좀 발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일 차 경제학 관련된 얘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개별적으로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학원의 게시판 질문도 하실 수 있고 아니면 제가 카페도 하나 운영하거든요. 포인트 노동경제학 치시면 나오는데 거기다가 질문 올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